음, 이천이십오 년 올해가 을사년이죠. 어, 푸른 뱀의 청사해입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그동안 이 주택 문제로 여러 가지 고민들을 많이 하실 건데, 예, 오늘 시간에는 우리가 주택 청약 제도에 대해서 어, 좀 한번 짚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립니다. 진박 야부리 티비의 진.
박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마 이미 받고 계실 거예요. 네. <laughs> 우리가 그 청약제도 역사를 보면 결국 우리가 이제 주택 그 개발, 주택 공급, 그 다음에 서울의 확장사 이거하고 이제 맞물려 가는데, 우리가 돌이켜보면 천구백육십 년대 되면 엄청나게 인구가 이제 서울로 집중을 하게 되잖아요. 제가 통계를 보니까 천구백육십사 년에 이백사십만 명쯤 됐어요. 근데 십 년 후인 음, 음. 천구백칠십사 년에 십 년 만에 삼백만이 늘어나서 오백사십만 명. 또 십 년 후인 천구백팔십사 년에 또 삼백만이 늘어나서 팔백오십만 명.
팔백만, 팔백만.
뭐 요 정도 된 거예요. 이 십 년마다 거의 삼백만씩 늘어나는. 이제 이때 상황을 그때 보면서 그때 이제 박정희 정부였지 않습니까?
음,
어떻게 주택 공급을 해야 되느냐. 굉장히 난제였죠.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첫 번째 생각하는 게 자금을, 음. 주택 건설을 자금, 그다음에 토지 이런 것들이 필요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천구백육십구 년에 이제 로 주택 복권이 나오더라고요.
음, 네.
보니까 주택 복권, 예, 주택 복권이 나와요.
아, 육십구 년에 주택복권 태-, 태동이 된 겁니까?
그때 이제 쏘세요 해가지고 쏘면 뭐 일 등, 일 등 그때 당시 아마 일 등이 삼백만 원쯤 됐다고 그러던데,
예, 예. 집값이 얼마였죠, 그때?
집값은 육십구 년 훨씬 쌌죠.
육십구 년도면 칠십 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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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만 원이면 충분히 삽니다.
삼백만 원이면 집 한 채 샀겠는데요? 샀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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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충분히 삽니다. 주택 복권을 해서 그 수익 중에 일부는 그 복권 상금으로 쓰고, 어, 나머지는 이제 그 금액을 모아서 주택 건설에 사용을 했던.
음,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제 뭐 엄청나게 이제 주, 그 주택 수요가 폭발을 하니까, 아, 그때 이제 강남 개발을 시작을 하지 않습니까? 천구백칠십 년대에 강남 개발해서 아파트 짓고 택지 분양하고 그러면서 나오는 제도가, 그러면 이제 누구에게 주택을 줄 거냐. 음. 새로운 주택을 하면 뭐 무작위로 그냥 아무나한테 주면 돈 많이 가진 사람들이 복부인들이 왕창왕창 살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그 시세 차익하고 또 불리고, 이걸 막기 위해서 나온 게 이제 주택 청약제도, 예, 우선으로 주는 걸로.
무주택자한테 우선으로, 예, 예, 당첨 자격을 주는.
그래서 그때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이제 주택 청약제도가 나오고, 그리고 이때 이제 주택 청약제도가 나오면서 한 세 가지가 같이 맞물려요.
예. 음.
하나는 선분양을 하는, 뭐 우리가 다른 상품들은 뭐 자동차 보면은 다 만들어가지고 팔잖아요. 음. 소비자가 그걸 잘 만들었는지 잘 작동이 되는지 음. 가격은 적절한지 이런 거 다 따, 따져보고 하는데, 주택은 워낙 수요가 부족하니까 선분양을 하게 되죠.
음.
건축 심의만 받으면 음. 그냥 그걸 도면을 전제로 해서 분양을 했던.
서울시 오래 계셨으니까 음. 우리가 잠실 옛날 개발할 때 생각나시는지 모르겠다. 잠실 처음에 시영 아파트 이제 예, 분양하고 그랬을 때 우리 개포 주공 이런 쪽은 사실 그 당시에 교통이 불편해서 안 가려고 그랬었던 지역 아닙니까 그때는?
그렇죠. 네네. 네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선분양이 좀 그 좋은 게 음. 짓기 전에 선분양을 일단 계약금을 들어오잖아요. 그 계약금을 기반으로 해서 공사를 할 수가 있고, 또 기성에 따라서 또 중도금이 들어오니까 또 그걸로 계속 이제 기성 처리를 하고, 나중에 준공이 끝나면 잔금이 들어오고, 그래서 이 건설 자금을 마련하는데 굉장히 이제 좋고, 음.
네. 음. 네. 음, 음, 음.
또 선분양을 하니까 분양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아, 몇 년 후, 뭐 이, 삼 년 후면 내 집이 생기는구나, 이런 이제 안정감이 들고, 또 하나는 이런 걸 시장에 신호를 주니까 주택의 어떤 그 폭등이나 이런 걸 막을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이제 생긴데, 우리, 우리나라만의 독특한 좀 제도였죠.
네. 그렇죠. 음. 음, 음. 그 당시에 주택은행 생각나시죠?
네네.
이제 지금 없어져가지고 그게 합병이 됐나요?
주택은행. 지금 국민은행으로 통합돼 있죠.
그죠? 예. 그러니까 주택은행에서 옛날에 주택 그 대출을 해줬는데, 어, 집, 집 가격이 천삼백만 원이다.
예, 국민은행.
그러면은 최고 한도가 칠백만 원 정도까지를 이제 주택 대출을 해줬어요.
음.
그래서 그 돈이 어쨌든 그 당시에는 굉장히 큰 돈이었거든요.
그렇죠. 한 육십 퍼센트, 어, 주택 가격에.
예, 예. 그래서 그것을 이십 년 상황, 생각나실지 모르겠지만 음. 삼십 년 상황. 그래서 원금 플러스 이자 상환하는 방법이 있었고, 이자만 상환하다가 나중에 이제 원금 갚는 상환이 있었는데, 세월이 지나고 보니까요, 원, 집값이 뛰었어, 이제.
음.
천, 천삼백만 원짜리 집값이 뭐 사천, 오천이 된 거야.
음.
그러니까 그것을 다시 팔고, 저 주택은행에서 빌린 돈 갚고, 또 다른 데서 그 돈을 종잣돈으로 해서 분양받고, 뭐 이, 이러던 재미가 옛날에 있었어요.
음. 맞습니다. 주택 가격이 막 상승하거나 폭등할 시기에는 그게 또 재산의 어떤 증식에 큰 효과가 있었죠.
예. 네네.
이게 선분양에 또 따라가지고 하나 붙어 있는 게, 이게 선분양할 때 국가에서 이 분양한 새로운 아파트는 주변 시세보다 좀 낮게 늘 이제 눌러봤거든요.
음.
이걸 우리가 분양가 상한제라고 그러죠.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택지비, 건설비, 그 다음에 금융비용, 이자, 적정한 이윤 이런 걸 이제 해서 분양가 상한제를 채택을 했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아무나한테 주는 게 아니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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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주택 청약제도에 가입한 사람, 요즘은 이제 주택 청약 종합저축상품이라고 통일이 됐는데 옛날에는 뭐 청약 부금, 예금, 뭐 적금 여러 가지가 있었죠.
예. 예금 뭐 청약, 예, 맞아요. 예금 뭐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통장을 만든 사람은 신규 분양주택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주는.
음. 또 그 돈들이 사실은 주택기금으로 또 쓰여졌고,
예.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주택기금이 된 거죠.
예, 기금으로 쓰여져. 예, 예.
최근에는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쭉 주택기금이었다가 뭐 도시개발, 도시재생에도 쓰자 이래가지고 주택 도시기금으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음. 제가 통장을 안 가져왔네. 제가 그래서 저도 이천육 년도에 그 청약통장 육백만 원짜리를 이게 평형대가 제한이 되어 있어요.
아,
그것도 육백만 원은 그 당시에 팔사해배 우리나라 국민주택 그 음. 규모 그것을 받을 수 있는 거고, 천만 원짜리는 그거보다 높은 거, 뭐 백, 이제 팔십사 회배 넘어가는 거, 이제 예, 그거를 자격을 받을 수 있는 거.
그렇죠. 어,
그 당시 가입할 때 이제 그런 상품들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게 유지가 되고 있죠. 음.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아까 그, 그러니까 정부에서 새로운 주택 공급을 하면서 적정한 그 가격 통제를 하겠다는 어, 나온 게 이제 삼 종 세트인데 아까 말씀드린 하나는 분, 선분양, 그 다음에 하나는 주택 청약제도, 거기 안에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있고 또 하나는 택지개발을 하기 위해서 택지개발 촉진법을 만들었죠.
선분양, 청약제도, 음, 음,
천구백팔십일 년도 전두환 정부 들어오면서 어, 한 큐에 그냥 수용해서 바로 택지로 전환하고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요게 이제 삼 종 세트가 동시에 또 시간차를 두면서 셋업이 돼서 오늘날 우리가 얘기하는 주택 청약 제도가 이제 음.
음, 그래서 음, 어, 일산, 뭐, 예, 음, 신도시들 그 당시에. 음,
마련이 된 건데요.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 역사를 한번 살펴봤고, 두 번째 좀 우리가 들여다볼 게 분양가 상한제.
음, 음.
요거 뭐 참 논란이 많지 않습니까?
이게 천구백칠십 년대
요것도 같이 거의 천구백칠십칠 년에 바로 도입됐더라고요, 보니까.
주택 가격이 막 이제 치고 올라갈 때,
음. 그렇죠. 막 올라가니까 그냥 분양가를 그냥 놔두면 시중가로 분양을 해버리면 이 개발 이익이 개발업자한테 왕창 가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걸 낮추는 효과를 이제 갖기 위해서 음. 택지비, 공사비, 그다음 이윤, 뭐 적정한 그 금융비용, 뭐 요걸 이제
음, 이 분양가 상한제를 그 당시에 음. 이제 태동이 됐지만 이게 이제 세월이 흐르면서 노무현 정부 때 분양가 상한제가 다시 부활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문재인 정부 때 분양가 상한제가 다시 또 태동을 하고 다시 생겨나고요.
그렇죠.
요때 시대적인 특성을 보면 집 가격이 문제다. 사회적인 문제가 됐다. 그러니까 집 가격이 상승을 하거나 아니면 부동산 투기나 뭐 이런 쪽에 관련돼서 이슈가 되던 꼭 집값을 잡아야 된다 그러면 이 분양가 상한제가 꼭
그러니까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걸 가장 강력하게 시행을 했던 게 아마 노태우 정부 때일 거예요. 그때 음. 폭등을 하고 삼저 현상 때문에 집값이 폭등하니까 한쪽에서는 이백만 호 건설을 하고 칠십칠 년이긴 하지만 천구백칠십칠 년이긴 하지만 이제 강력하게 규제를 했던 게 노태우 정부에서 이백만 호 건설하면서 한쪽에서는 공급을 하고 한쪽에서 수요 통제를 해야, 해야 되니까 수요를 통제하는 수단으로 분양가 상한제를 좀 강력하게 시행을 하죠.
최초의 태동이 그럼 우리가 노 칠 년이니까 예. 예. 예.
그러다가 이제 그 이백만 호 어느 정도 입주되고 나면은 가격대가 쭉 조용해지잖아요.
예, 예.
안정이 되고. 그러다가 이제 그 우리 아이엠에프를 맞게 되죠.
음, 음, 음.
구십칠 년, 구십팔 년에. 그때 이제 폭락을 하지 않습니까? 그때 완전히 분양가 상한제가 풀립니다. 자율화가 되고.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그 아이엠에프가 해결이 되면서 다시 집값이 오르고 노무현 정부 오르니까 막 폭발적으로 오르잖아요.
네.
그래서 노무현 정부에서 다시 칼을 빼든 게 분양가 상한제.
음,
그때 또 강력하게 했죠.
음.
그 분양가 아예 그냥 그 건설 연동제, 건설원가 연동제로 하자. 그래서 하나하나 다, 다 따져가지고 정말 건설비 얼마 드는지, 음. 택지비 얼마 드는지, 음. 금융비 얼마 드는지 그걸 낱낱이 까가지고 음. 거기다 좀 이윤 좀 붙여서 분양을 하자. 뭐 이 논란까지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맞아요.
물론 이제 정부에서 그걸 다 받아들이진 않았지만 그 정도까지 강력하게 했던 게 이제 노무현 정부 때 했고, 그러다 쭉 이어지다가 우리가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가 오잖아요. 음. 금융위기 와서 다시 부동산이 폭락을 하니까 옛날에 강하게 묶었던 규제들이 거의 또 풀리죠. 분양가. 그렇긴 하지만 아무튼 분양가 상한제가 명맥은 이렇게 유지를 해왔어요.
음.
그러다 이천십칠 년, 이천십사 년부터 음. 오르다가 이천십칠 년도에 확 오르기 시작하니까 문재인 정부 때 다시 분양가 상한제를 뭐 강력하게 이제 추진했는데, 음. 결국 따지다 보면 우리 저 박 회장님 얘기한 대로 가격이 오를 때는 분양가 상한제를 강력하게 하고 내리면 음. 거의 규제를 완화하거나 자율화를 하고 그걸 굉장히 반복을 해왔죠.
음, 그렇죠.
근데 문제는 이 분양가 상한제의 필요성은 아마 뭐 누구나 이제 인지를 하겠죠. 분양가를 상한을 둬야만이 주변 시세보다 낮게 분양을 할 거고, 또 개발 이익이 개발업자에게 전부 편취되는 걸 막기도 하고 뭐 이런, 그리고 분양을 받는 사람이 아무래도 집이 없는 사람들이나 서민들이기 때문에 개발 이익을 좀 이전하는 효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때문에 이제 예, 이제까지 해왔는데 여기에 대한 문제도 상당히 있죠. 그 분양가 상한제 기약 뭐 얘기 나왔으니까 뭐 마저 얘기를 하죠. 분양가 상한제가 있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택가격 그 주택 가격이 오르고 이제 그런 마당에 이 청약 경쟁률이 엄청나게 지금 높아지잖아요.
그렇죠.
제가 통계를 보니까 그 문재인 정부 때 특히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는요, 위례 자이 더 시티는 육백십칠 대 일.
예.
그 다음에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예. 분양가 상한제로 주, 주택가격을 눌러놨기 때문에 청약 그 통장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한 번은 써먹어야 되잖아요, 이거를.
그러니까 그거 딱 되고 나면 거의 오억에서, 오억에서 십억, 어, 많으면 십이억까지 그때.
시세 차익이 오억에서 십억이 생기는 거야, 이게. 밤새 줄 서는 거야, 밤새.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럼 육백십칠 대 일이면 육백십칠 명 중에 한 명이 되는 거잖아요. 한 명은 로또가 되는 거예요.
야, 우리 옛날 수능, 수능 저 경쟁률보다 세네.
십억에서 십이억을 받는 거고, 어? 나머지 육백십육 명은 이게 꽝이 희망 고문이거든요.
예.
뭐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문제죠. 그러니까 그때 당시 제가 보니까 거의 요즘 다시 이제 청약률이 좀 오르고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주택 가격이 막 상승하나 폭등할 때는 청약률 대수가 거의 사백 대 일에서 뭐 심지어 칠백 대 일까지 가까이 이렇게 근접을 하는 이런 상황들이 이, 있게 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그렇게 되다 보면 이제 당첨된 사람이 아까 얘기했던 오억에서 십억, 십이억 이렇게 편취를 하게 되는데 나머지는 희망고문을 주고 이게 정당하냐 이런 문제점이 나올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사회적으로 또 이게 주택이라는 것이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되면 주택이라는 것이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가장 좋은 투자처이다라고 또 오해가 될 수 있거든요.
음.
이게 곡해가 될 수 있거든.
그렇죠. 그리고 유화감도 많이 오고, 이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는 조합원 입장에서는 아니 그걸 분양가 상한제가 없으면 우리가 우리 재산을 음.
예.
개발을 해서 개발 이익을 갖고 우리가 나눠 가져야 되는데 왜 전혀 엉뚱한 사람이 당첨이 됐다고 해서 그걸 가져가느냐, 이런 사회적 논란이 있고, 그리고 그 정말 분양받은 사람이 음.
음, 음.
정말 사회적 약자냐, 요즘 또 그렇지도 않잖아요.
음.
음. 강남 삼 구 같은 경우 지금 현금이 없으면 거의 불가능하죠.
현금이 없으면, 예, 못 가요. 예. 내 돈 십억 이상 가지고 있지 않으면 분양을 못 받죠.
지금 거기는 평당 육천에서 칠천 하거든요.
음, 예.
칠천만 원 평당. 그러면 그 팔십오, 그러니까 삼십 평 정도만 해도 분양가 자체가 뭐 이십억, 이십억이란 말이죠.
이십억이에요, 이십억. 예, 예, 예.
근데 우리가 대출은 그 투기 과열지구는 사십 퍼센트 해줍니다.
지금 사십 퍼센트? 한 사십 퍼센트. 예, 예.
나머지 지구는 칠십 퍼센트인데.
예. 그러면 십이억이 있어야 돼요. 예.
그러면 십이억이 현금이 있는 사람이 가능하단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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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조달이 안 되니까.
예,
그러면 그건 누구냐.
예.
부모로부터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 젊은 시절에 자수성가해서 좀 돈을 많이 버는 사람 말고는 불가능하잖아요.
예. 네, 네. 네, 네.
이 사람들에게 이렇게 과다한 십억 이상의 돈을 그 사람이 당첨됐다고 해서 가져가는 게 맞느냐.
이런 굉장히 사회적 문제가 많죠.
그러니까 결국은 아, 이제 청약 얘기하다가 이제 분양가 상한제로 이제 넘어왔는데, 이제 시장에서 이제 바라보는 주택 공급과 시장 어떤 이런 주택 가격의 흐름이 지금 어떻게 이제 변해왔느냐. 우리가 지난 이제 정부들 주택 정책들을 쭉 보게 되면 공급이 많았던 시절에는 어, 분양 가격이 떨어지고, 그 가장 큰 예로 우리가 이제 강남에도 강남 왜, 왜 강남 집값을 자꾸 왜 조절을 해야 되냐면 대한민국의 어떻게 보면 이제 헤드 시장이란 말이에요. 가장 바, 뭐 발전되어 있고 가장 핫한 시장이기 때문에 정부가 들어서면 강남 집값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 사실은 강남 집값을 잡으려고 이 정책을 강화된 정책을 쓰다가 이게 이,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됐어요. 이게. 음. 그래서 결국은 집값을 못 잡고 집값이 과열이 되고 전국적으로 지방시장까지 과열되는 그런 풍선 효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문재인 정부 때의 주택 정책은 사실 실패를 했다라고 이제 주변에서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러면 이 분양가 상한제가 어, 태동이 이제 뭐 칠십 년대에 이제 나와서 우리 노태우 정부 때 이백만 호 흘러가면서 그 당시는 공급, 공급과 어, 이 정책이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인구가 늘어나 서울로 모여드는 속도가요, 주택 공급 숫자보다 더, 더 빨리 늘어났어요. 이백오십만이 오백만 되고 오백만이 뭐 팔백만 되고 팔백만이 천만 되는 시기가 불과 이십 년 사이에 일어났어요. 음. 그리고 우리가 택지 개발 뭐 하고 분당, 일산, 평촌 택지 개발을 쭉 해 갈 때 그 속도는 오 년에서 십 년이 걸리는 속도인데 인구는 오 년 만에 막 이백만, 삼백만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공급 속도보다 인구 수, 주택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의 속도가 더 빨리 늘어나다 보니까 과열이 될 수밖에 없었고, 그런 과정에서 음.
그렇죠.
주택 청약 그것을 이제 잠재우고 정말 무주택자들한테 주택 공급하기 위해서 이러한 제도들을 만들었죠. 그래서 분양가 상한제는 사실은 우리나라의 어떤 발전되는 그 주택시장의 공급시장에서 나오는 부작용을 막기 위한 하나의 어떤 가장 좋은 항생제이기도 했습니다. 그죠? 그걸 맞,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했던 마저 좀 더 얘기를 하면 뭐 분양가 상한제는 워낙 핫 이슈이기 때문에 뭐 뒷단에 좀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만은 분양가 상한제에서 나오는 이런 그 다, 단지 그 당첨됐다고 그래서 뭐 이렇게 엄청난 과다한 이익을 편취하는 이런 걸 막기 위해서 한때는 우리가 이제 채권 입찰제를 또 시행을 했어요. 어, 생각나세요?
네, 네, 예, 예, 예.
팔십오 제곱미터 이상, 아, 국민주택 말고 그 이상에 대해서는 우리가 초과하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투기 과열지구 안에서는 그 별도 채권을 쓰는, 어, 채권자가 높은 자가 당첨이 되는 거죠, 이제.
네, 네. 말고, 예. 예. 맞아요. 그래서 그 책, 맞아요. 예, 예.
어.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책, 채권을 또 나중에 우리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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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택을 매입하고 그 이제 채권 매입 기금을 할인해서 이제 그 파, 팔았어요.
음,
우리 서민들은.
아니, 그렇죠. 원래 채권이라는 게 딱 받고 나면 할인해서 파는 거죠.
예, 예, 예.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파, 팔아서 공제하고 그랬었죠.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아까 주택기금, 주택도시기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이제 수단을 쓰는데 하나는 주, 주택 복권이었죠.
네.
음. 또 하나는 이제 청약 통장.
음.
또 하나는 그 국민주택 채권, 일종 채권이라 그래서 건설업자나 주택을 지은 사람들은 음.
네. 예, 예.
일정 부분 채권을 사도록 했어요.
네.
어, 내가 그 주택 허가를 받는 순간 거기서 나오는 금액.
음, 음.
음. 또 방금 얘기했던 그 채권 입찰제, 이제 이걸 하면서 그거 나오는 음.
음.
금액. 근데 채권이라는 게 되게 뭐 이십 년, 십 년 뭐 이런 채권이기 때문에 이십 년이나 뭐 이 삼십 년 후에 실현될 금액이라서 당장 돈이 필요하면 음. 채권 시장에서 바로 팔죠.
음, 그렇죠.
채권 시장 갈 필요도 없어요. 음. 은행에서 바로 그 자리에서 그냥 바로 아리깡 해줍니다.
바로 해줬어요. 그 당시. <laughs>
<laughs> 이제 그렇게 했었는데 채권 입찰제 제가 역사를 보니까 이것도 이제 구십구 년에 아까 아이엠에프 때 없어졌더라고요, 잠깐. 그러다 다시 생겨서 아까 얘기했죠.
음.
노무현 정부 때 쫙 올라가니까 이제 이천육 년도에 다시 생겼다가 이천십삼 년도에 없어져요. 그 이후로 채권 입찰제는 시행을 안 했는데 음. 아마 문재인 정부 때 막 집값이 올라갈 때 이것도 검토하다가 음. 결국은 도입이 안 됐습니다.
음.
그래서 최근에 나오는 것 중에 이렇게 분양가 상한제로 인한 아까 당첨된 자의 어떤 당첨권을 받음으로써 엄청난 과다한 이 수익이 생겨서 이걸 제어하기 위해서 채권 입찰제가 필요하다.
음. 음.
또 한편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음. 아, 채권 입- 입찰제 부활을 해야 된다.